오늘은 황금불 사원이라고 불리는 전망대가 아주 멋진 왓 사켓 사원에 왔습니다. 왓 사켓 입장하는 문 옆에 여기 동굴 안에 불상이 있는 멋진 공간이 있어서 들어가기 전에 들어왔고요. 뭐 여기 혹시, 혹시 뭐가 있나 이렇게 찾아보다가 발견을 했는데 만약에 못 보고 지나쳤으면은 구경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불경이 틀어져 있고 웅장한 불상이 맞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여기서 한참 기도하다가 위쪽 사원으로 올라가게 됐는데요. 너무 예뻐서 넋놓고 계속 바라봤어요. 그리고 사, 등산을 본의 아니게 하게 됐는데 이곳이 방콕 시내에서는 되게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어요. 가장 그 주변을 보면은 이렇게 높은 곳이 없는데 마치 전망대처럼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거든요. 가장 위로 올라가면. 그래서 전망이 좋다 그래서 시내 구경도 할 겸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지금 보시면 앞에 계신 분이 종을 쳐주는데요. 저렇게 종을 치면서 올라갈 수 있게 길 가는 길에 저렇게 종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커다란 징처럼 생긴 저 종도 있는데 다들 저렇게 종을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종을 울려봤습니다. 네, 작은 종 다 치고 큰 것도 한번 울려봅니다.
세 개, 빵. 소리 예쁘다, 그지?
아무래도 크기가 크다 보니까 소리가 엄청 고-, 저음으로 울리더라고요. 네, 정상까지 올라와서 어, 정상이 아니라 가장 옥상이죠. 이게 산에 지어진 곳이다 보니까 지대가 높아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바라다 보면은 전경을 다 둘러볼 수 있습니다.
오.
지금 잘 들어보시면은 불경 스님들이 부-, 외-, 외우는 불경 소리가 들리죠.
그거 한번 쳐볼까? 쳐도 되지. 한번 쳐봐. 갱갱갱.
저 소리가 지금 영상에는 잘 안 담겼는데 정말 예뻐요, 소리가.
나도? 현, 현티고.
다 속으로 하는 거지.
영상 찍느라 못 쳐봤는데 한번 쳐봤어요. 그리고 시내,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내 전경을 한번 바라보았습니다. 방콕 시내가 한눈에 들어와요.
음.
높은 건물이 없는 곳이라서.
우리 밥집이 저길걸? 어. 저길 거야. 하은이가 골라.
그리고 내려와서 여기 금색으로 되어 있는 나뭇잎에다가
골랐어? 뒷장에다가.
글씨를 써서 달아줄 수 있거든요.
자기 이름은 자기가 쓰는
그래서 그거를 이십 바트씩 내고 기재할 수 있습니다.
저, 서, 저 서양 분들 하려고 한다. 여기서 해.
How much dollar? How much? Twenty baht. We are tourists and dollar.
저희는 저희 이름 다 적고 I can do it 이라는 글자를 적고 달았습니다.
Oh, okay, so you're asking how much is it in?
But he doesn't He doesn't understand.
So it's twenty, twenty baht? Okay. That's okay. Uh, I'll check for you.
어디다?
How much?
자기 자기
I'll check. Hang on.
But how can we
불교의 성지에 와서 다들 직접 자기 이름 적고 할 수 있다라는 문구를 적어서 올렸습니다. 아무래도 자기 이름은 자기가 적는 게 좋은 효과가 날 것 같아서 각자 자기 이름은 자기가 적었어요.
저분 직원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아까 전부터 계속 도와주고 계시더라.
아, 저분도 지금 그냥 자기 거 저거 금립세 어.
이렇게만 적어? 이렇게만 적자. 너 더 적고 싶은 거 있죠? 공부? 서울대학교? 어쩌고 싶어요? 뭐 적어?
뭐 모든 일이 잘 되게 그렇게 적었어?
그냥 I can do it 했는데.
음, 할 수 있다?
어, 어디다 달래?
뭐 할 수 있지.
한 요즘에 달까?
응.
이 절은 너무 좋았어서 다시 한번 와서 다른 곳이 여기 말고도 다른 데 또 기부하고 글씨 적어서 올릴 수 있는 데가 또 다른 데도 있더라고요. 여기 다음번에 또 와서 한번 더 적어 올렸습니다. 우리나라 기와장에 올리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그런가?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고기국수 집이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넓죠?
이 집은, 이 집도 두 번 갔습니다.
먹어볼까?
응.
아, 사실.
응. 이거는 그냥 이렇게 밥이랑 먹는 거야.
밥이랑 고기국수랑 먹는 것도 있고 면이랑 같이 먹는 것도 있고 그리고 볶음면처럼 나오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희는 볶음면도 먹고 다 시켜서 종류별로 다 먹었습니다.
다 똑같은데 밥이냐 면이냐.
어, 그 차이야. 어. 어.
여기 맛있을지 잘 몰라서 어떤 분 사람은 작은 거
이건 뭐야? 이거 조림이지.
아, 이거 수, 이거 수제비 같은 거다.
시키고 큰 거 시킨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시켰는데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자기
나 수,
어, 맛있으면 한 그릇
한
나 수제비 먹고 싶었는데.
더 시켜 먹을 정도로 여기는
응.
수제비면 같아.
양이 좀 많으신 분들은 두 그릇 시켜도 괜찮아요. 그렇게 크게, 크게 나오진 않거든요. 보시면 이게 큰 건데 많이 크진 않습니다.
버려야 될 것 같아.
쓸어 다 딴 거 있어.
딴 거, 딴 거.
아, 저기 있어.
저 작은 사이즈는 진짜 양이 적으신 분들이나 학생분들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성인분들은 다 큰 걸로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있어? 맛있어?
아, 이거 니야?
이거 만두 속 같은 거야?
이거 미트볼.
그걸?
그냥 어묵 같은 거라 보면 돼.
아, 떡볶이에 어묵인 건가?
좀 싱겁지 않아? 좀 소스 좀 추가할까?
음,
아, 기, 기본 맛도 괜찮네.
응, 간이 되어 있다.
그냥 먹었다 먹어 그냥.
고기국수 잘 먹고 나와서 여기 대만식 버블티 카페 같은 데가 있어서
그래, 그래. 찍어도 돼.
오빠, 오빠.
들렸습니다.
찍어, 찍어. 하나 눌러.
각자 원하는 음료 시켜서 먹고
이게, 이게 더블 초인가?
야경을 저녁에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아이콘시암 그 영화관 쪽에 있는 위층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 나가면 저렇게 강변을 바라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어요. 거기서 잠깐 가족끼리 얘기하면서 야경 보고 다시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이거 몇 시까지 하는데, 저 공연?
그리고 이날 새해라서 원래는 분수쇼를 하는데 분수쇼가 취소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분수쇼를 기다리다가 분수쇼가 안, 하, 안 해서 나중에 다시 와서 분수쇼 보고 돌아갔습니다. 이날은 새해 행사 같은 게 있어서 분수쇼는 취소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야경만, 야경만 보고 왔습니다.
자막 있나 이거? 아, 이거.